정말 미친 연금보험 10년 유지 시 단기나 종신보험 123%보다 더 높은 130%까지 받을 수 있는 연금보험 triple level up.
가입보단 사후관리 보험왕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저 보험왕과 함께하는 돈이 되고 살이 되고 피가 되는 정보 바로 시작할게요. 작년에, 재작년에 단기나 종신보험 정말 선풍적인 인기를 끌었죠. 죽어야 나오는 사망보험 위주로 보장을 받을 수 있는데요. 5년 납 혹은 7년 납입하고 5년 거치나 3년 거치한 다음에 납입기간과 거치기간 합산해서 10년만 되면 이자소득세 15.4%를 안 낸 전액 비과세가 되면서 예전에 신한라이프 최대 135%, 농협생명 133%까지 환급을 받을 수 있는 10년 단기나 종신보험 정말 불티나게 판매가 되었죠. 근데 금융감독원에서 야, 너네들 죽어야 나오는 보장성 종신보험을 왜 저축식으로 판매를 해? 이러면서 나중에 미래에 대한 리스크를 민원, 클레임이 들어올 수가 있기 때문에 단기나 종신보험요, 가장 높은 데는 뭐 메트라이프 123%, 또 몇 군데가 5년 납, 7년 납입하고 123%까지 받을 수 있는 회사가 더러 있습니다. 근데 거의 단기나 종신보험은 5년이나 무조건 10년 정도 유지하셔야 비과세를 받을 수가 있다는 거죠. 그런데 그렇다고 연금보험을 가입하자니 10년에 유지하고 해지하면 거의 원금 100% 그리고 105%, 110% 이자가 많이 받지 못해요. 더군다나 뭐 20년, 30년 유지한다? 그러면은 솔직히 해외 연금, 악사나 아니면 처부 이런 여러 글로벌 이런 해외 연금 같은 경우는 20년 후에 원금 대비 4배 주는 그런 회사들이 많이 있는데, 국내 연금보험이나 연금 상품은요 20년이나 30년 돼봤자 원금 대비 그렇게 많이 수익률이 많지 않고 그리고 이자 부분도 많지 않기 때문에 연금보험 많은 사람들이 가입을 꺼려하고 있다는 거죠. 연금 개시 시점 전에 해지했을 때는 원금도 손실을 볼 수가 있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연금도 꺼려하고, 단기나 종신보험 가입하자니 물론 123%, 원금 대비 23%에 대한 이자가 발생이 되지만 전액 비과세가 되면서, 그런데 예전만 못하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단기나 종신보험이나 연금보험이나 믹스되는 그런 상품이 나왔으면 하는 바람이 있었다는 거죠.
웬일이야. KB생명이죠. KB지주, KB그룹의 하나의 일원체로서 KB생명 재정도 튼튼하고요. 킥스 자기자본도 매우 탄탄합니다. 또 KB국민은행이 받쳐주잖아요. KB생명에서 triple level up 연금보험이 출시가 되었다는 겁니다. 자, 이 상품 같은 경우는 단기나 종신보험과 연금보험의 중간 믹스됐어요. 고정금리, 최저보증을 해주는 130% 단기나 종신보험에 대한 성향이 있고요. 10년 이후에도 내가 필요 없다고 하면 10년, 11년, 12년, 15년 계속 올라갈수록 환급률이 올라가기 때문에 미래에 대한 연금과 또한 단기적으로 종신보험처럼 이런 두 마리의 토끼를 잡을 수 있는 연금보험이 6월 2일날 출시가 되었다는 거죠. 자, 그 전부터 유튜브에 많이 올려드렸는데 정말 많은 사람들이 연락이 왔습니다. 유튜브 보고 연락 주신 우리 구독자 시청자분들 다시 한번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타사처럼 12년, 15년 없습니다. 최저 5년 납입이 이제 짧게 되는 거고요. 최장 10년까지. 물론 중도인출 추가 납입 가능하지만 이거는 확정금리이기 때문에 추가 납입해봤자 일단은 사업비 부분에 대해서 솔직히 큰 메리트가 없다라는 거. triple level up 연금보험은 두 가지로 나눠져 있습니다. 보증형과 미보증형. 미보증형 같은 경우는 그 전에 연금보험처럼 공시율로 계속 올라가는 거예요. 물론 금리가 내려가면 공시율이 내려가면 같이 내려가겠죠. 보증형 같은 경우는 7년, 10년, 뭐 15년, 20년 시에는 확정금리로 몇 프로씩 딱딱 주겠다. 환급률을 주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보증형으로 선택을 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연금 개시 시점은 45세부터 75세까지 가능하다는 거, 이런 부분들 기본적으로 알고 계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그 KB 생명에서는요, 저 보험왕한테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번 달까지는 신상품이 나왔기 때문에 판매가 가능해요. 판매가 가능한데 이번 달에 연금보험 같은 경우는 나중에 부채예요. 나중에 부채이기 때문에 이자까지 줘야 되기 때문에 이번 달에 신계약 예를 들어서 예상 금액은 10억까지만 받아야 되는데 15억, 20억까지 신계약이 들어왔다. 그렇기 때문에 돈이 몰리면은 KB생명도 부채이기 때문에 일단 리스크가 있다 생각해서 조기에 완판이 될 수가 있기 때문에 중간중간 신계약이나 계약 금액이 들어오는 거 보고 정한다고 하니까 KB생명이 저한테 오다를 내리면 바로 또 유튜브에 바로 올려드릴게요. 이 상품 이번 주, 이번 달까지만 판매가 된다. 아니면 다음 달까지 판매가 된다. 요런 식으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이자가 3천만 원 나오는 거고, 이자 원금이 2억이다. 그 6천만 원 나오는 거예요. 이자는 30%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세제 혜택은 400만 원. 그래서 연말 정산 때 세제 혜택을 받을 수 있지만 단점은 나중에 연금 받을 때 연금소득세 5.5%를 내야 돼요. 그 중간에 해지 시에는 내가 냈던 소득공제 받은 걸 다 토해내야 되기 때문에 약 22%의 가산세를 내요. 연금저축은. 근데 반면에 연금보험은요, 일단은 세제 적격 상품은 아니기 때문에 세제 혜택은 없지만 나중에 10년 지나서 이자까지 받을 때에는 비과세, 국내 모든 금융상품은 15.4% 차감하는데 이 상품은 15.4%에 대한 세금이 없다. 이렇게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7년 납입은 20만원, 10년 납 이상은 최저금액이 10만원부터 가입이 가능합니다. 또한 0세부터 70세까지 가입이 가능하다 보니까 우리 부모님께서 우리 아이들을 위해서 연금식으로도 일단 준비도 많이 가능하시고요. 연금소득세 5.5% 내지만 이 연금보험은 비과세다. 그래서 이 상품은 뭐 초장기적으로도 유지할 수가 있고요. 나중에 장기적으로도 연금 전환 가능합니다. 이런 부분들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연금보험이기 때문에 주계약이 고도 후유장애 80% 이상 합산 시 40만원씩 36개월 1440만원을 보장해 주는데요. IBK처럼 IBK는 고지사항이 없어요. 근데 이 상품은 KB생명 건강보험처럼 똑같이 고지하고 가입을 하시면 돼요. 그런데 의무적으로 고지는 사항에 포함이 되는데요. 암, 뇌, 심, 중대질병이나 고혈압, 당뇨 여러 가지 고지에도 가입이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고지만으로도 패스가 되기 때문에 고지사항은 무시하셔도 될 것 같고요. 많은 사람들이 가입을 하고 있다. 네. 그리고 종신보험은요, 나중에 연금 전환했을 때 경험생명표라고 있어요. 몇 차인지 4년이나 5년마다 경험생명표가 적용이 되는데요. 4년, 5년마다 사망 시점을 산출하는데요. 그런데 뭐 4년 전이나 평균 수명이 서로 틀리잖아요. 물론 시간이 가면 갈수록 평균 수명이 오래 갈 거예요. 경험생명표는 연금보험이나 연금상품 혹은 몇 개의 생명보험, 종신보험은 가입 시점에 경험생명표를 적용을 해요. 근데 평균 수명이 길어지면 그만큼 종신형으로 연금을 계속 줘야 되기 때문에 총 연금 금액은 작아진다는 겁니다. 예전에 종신보험들은 죄다 연금 전환할 때 경험생명표를 그때 시점에 미래의 경험생명표 시점에서 적용이 되기 때문에 결론은 그때 시점에서 연금액을 산출이 되면 평균 수명이 20, 30년 전보다는 평균 수명이 길기 때문에 결론은 총 연금 금액은 적게 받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경험생명표가 가입 시점에서 경험생명표 적용이 되는 그런 연금상품이나 종신보험으로 선택을 하셔라. 이렇게 설명을 드릴 수가 있겠네요. 좀 어려울 수도 있겠는데 많은 설계사분들도 몰라요. 그래서 경험생명표 매우 중요하다.
납입금액을 최대한 짧게 해야 돼요. 그렇지만 추가 납입을 활용하고요. 거치를 해야지만 나중에 계속 불이가 되는 거예요. 근데 이런 얘기하면 그렇지만 많은 설계사분들이 납입기한을 길게 하라고 그래요. 왜냐? 그래야지만 실적이 높게 잡히니까. 납입금액을 최대한 짧게, 물론 길고 높은 금액으로 한 게 낫겠죠. 근데 부담이 된다고 하면 차라리 납입기한을 줄이고 높은 금액으로 납입하는 게 나중에 거치기간을 길게 하면 돼요. 추가 납입을 적절히 활용하시면 연금 금액은 더 높아진다. 본론으로 넘어갈게요. 자, KB triple level up 연금보험이에요. 그래서 불확실한 세상에서 7년 납, 10년 납, 그리고 연금 개시점에서 triple level up 보증으로 확실하게 납입할 수 있는 연금보험이 출시가 되었다. 이렇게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아요. 해지환급금 이 한 장으로 모든 게 게임 끝이에요. 5년 납, 7년 납, 10년 납 세 가지가 있는데요. 나머지는 없습니다. 구체적으로 제가 설명을 드릴게요. 5년 납은요, 최저보험료가, 그리고 7년 납입은 최저보험료가 20만원, 10년 납입은 최저보험료가 10만원이에요. 뭐 그 이상도 가능하고요. 최소 이 정도 금액은 납입을 해야 된다는 거죠. 5년 납입일 때는 해지환급금이 44%밖에 안 돼요. 5년 납입일 때 5년 납 끝났죠. 60개월. 그리고 2년 거치해두면 100% 원금이 되고요. 10년째 몇 프로예요? 130%. 10년째 이거는 뭐 변동금리나 뭐 금리가 나중에 내려가면 내려가는 거 아니냐? 아니에요. 확정 130%입니다. 5년 납입일 때. 그 이상 계속 거치해두면 계속 올라간다는 거. 7년 납입일 때는 7년 시점에서 이제 원금이 되겠죠. 그 납입기한이 이때 끝나요. 자, 보험왕 5년 납입보다 환급률이 좀 떨어지네. 그러겠죠. 5년 납입은 5년에 납입하고 5년을 거치해두는 거잖아요. 5년 거치. 근데 7년 납입은 7년에 납입하고 3년만 거치하기 때문에 거치기간이 길수록 이자율은 더 많아진다는 거죠. 그래서 7년 납입은 125%입니다. 그리고 10년 납입은 10년에 역시 10년 납입하고 10년에 120%예요. 그렇기 때문에 5년이나 7년보다 납입기간은 길지만 총 납입할 수 있는 뭐 120개월 개월수가 많지만 환급률은 좀 떨어진다. 이렇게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근데 맨 끝에 뭐 거의 뭐 40년이나 50년 후에는 환급률은 큰 차이가 나지 않습니다. triple level up 보증이에요. 각 보증 시점에서 최저 한도의 계약자 적립의 보증이에요. 이 뜻이 5년이나 7년이나 10년 납입하잖아요. 7년 시점에서 무조건 원금이 된다. 5년 납은 10년 시점에서 비과세 혜택을 받으면서 130%고요. 7년 납입은 10년 시점에서 125%, 5%씩 마이너스가 돼요. 그리고 10년 납입하면서 10년 시점에서 역시 120% 이렇게 해지환급금이 발생이 된다. 플러스 알파에서 가산점을 준다. 이런 뜻이에요. 0세부터 미리 준비할 수가 있고요. 0세부터 70세까지. 타사들은 뭐 15세, 20세부터 가입이 가능하잖아요. 근데 이 상품은 0세부터 70세까지 가입이 가능하고요. 7년 납입은 20만원, 10년 납입은 10만원부터 최소 납입이 가능해요. 내가 연금 전에 사망을 했다. 아니면 연금 받을 때 사망을 했다. 어쨌든 간에 연금 개시 전에 사망을 했을 때는 최저 사망 적립액 보증을 위한 보증 비용이 발생이 되는데 계약자 적립액을 환급을 해준다. 이렇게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아요. 최저 사망 적립액은 기납입 보험료. 자, 다양한 연금 수령 방식이 돼요. 생명보험이다 보니까 죽을 때까지 받을 수 있는 종신연금형, 확정연금형은 나는 10년이나 15년, 20년 이렇게 확정적으로 받을 거야. 그래서 상속연금형도 있다. 마지막으로는 편리한 자금 운용이에요. 돈이 있으면 더 불입할 수도 있고요. 중도인출도 돼요. 이 해지환급금 기준으로 보험 계약 대출도 가능하다는 거 기본적으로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상품 내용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해 드릴게요. 적용률은 지금 2.3%고요. 적립금 불이율은 공시율은 5월 달에는 2.5%로 운영이 됩니다. 최저보증이율은 좀 전에 설명드린 대로 5년 이내는 1%, 10년 이내는 0.75%, 6년에서 10년이죠. 그리고 10년 이후에는 최저 0.5%를 최저 보증을 해준다. 납입기한은 5년, 7년, 10년 납 있고요. 이 뜻은 내가 5년 납입하고 5년 거치해둬서 10년째 해지해서 해지 환급금 받아도 되는데요. 연금 수령을 받을 때는 최소 5년 납입은 5년 납입하고 10년은 묵혀놔야 되고 7년 납입은 8년, 그리고 10년 납입은 5년. 결론은 5년이든 7년이든 10년이든 납입기간과 거치기간 총 합산해서 몇 년? 15년은 묵혀놔야 연금을 받을 수가 있다. 자, 가입 나이는 70세까지 가입이 되고요. 설정할 수가 있다. 뭐 선납, 중도인출, 보험계약 대출 가능합니다. 이런 부분들은 다른 연금보험이랑 별 차이가 없습니다. 자, 기본보험료 최소 5년 납입은 30만원, 7년 납입은 20만원, 10년 납입은 10만원으로 가능하고요. 추가 납입은 정의는 연금 개시 전에 보험기간 중에 수시로 납입할 수 있어요. 한도는 해당 월 납입 가능한 기본보험료의 총 2배까지. 내가 1년에 10만원씩 12회 120만원이잖아요. 120만원에 2배면 240만원까지 납입이 가능하다는 거. 인출금액이 있는 경우에는 금액만큼 추가로 납입이 가능합니다. 자, 보장 개시는 연금 개시 전에 80% 이상 재장애 시에는 3년간 40만원씩 총 1440만원을 줘요. 근데 80% 이상 후유장애 나오기 쉽지 않죠. 연금 개시 시에는 생활 설계 자금이라고 해서 0%부터 50% 및 연금 선택이 가능하고, 종신연금형은 20년, 100세 기대 여명 보증과 혹은 확정연금형 10년, 20년 나눠서 주는 거, 아니면 자녀한테 상속이 되는 상속연금형으로 나눠진다. 자, 연금 지급액 예시표는요. 최저 보증 이율 가정 시에는 연금 개시 시점에 연금 계약자 적립액이 있어요. 그래서 8,400이다. 그러면은 공시율 2.75% 가정했을 때는 8,400, 그리고 현재 2.5% 공시율로 했을 때는 종신연금형으로 받는다고 하면 100세 보증형은 1년에 220만원씩 100세, 그리고 20년 보증형은 252만원, 기대 여명 보증은 250만원. 그래서 별반 차이가 나지 않는다. 그리고 2.75%로 계산했을 때는 좀 더 많은 금액으로 316만원, 348만원, 346만원 이렇게 보장이 되고요. 2.5% 했을 때는 방금 전에 2.75%랑 똑같은 금액으로 연금을 받을 수 있다. 자, 이게 종신형이에요. 보험왕, 나는 100세까지 못 살 것 같아. 나는 내가 납입했던 연금액을 5년, 10년, 15년, 20년 딱 확정형으로 받고 싶어 하신 분들은 5년형은 1600만원, 이게 5년 동안, 그 다음에 10년형은 850, 15년형은 574만원이 15년 동안, 그리고 20년은 435만원이 20년 동안. 이거는 최저보증이에요. 아무리 금리가 내려가도 이 정도는 보장해준다는 거. 그런데 2.75% 아니면 2.5% 공시율은 똑같이 이렇게 나온다. 그래서 5년은 1746만원, 그리고 지금 10년은 927만원, 그 다음에 15년은 655만원, 20년형은 520만원, 이렇게 해서 거의 20년 동안 받을 수 있는 금액이에요. 확정형은 딱 그 기간만 확정해서 주는 겁니다. 자, 상속형은 연금액이 41만원씩 받고 공시율 상품은 202만원씩 받다가요. 피보험자가 사망 시에는 일시금으로 자녀나 배우자에게 8,300만원 혹은 8,195만원을 그 밑에 상속인한테 환급을 해준다. 이렇게 알고 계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약관 간단히 설명해 드리면서 50만원 5년 납, 7년 납, 10년 납 기준으로 설명해 드릴게요. Triple level up 연금보험, 종신보험 아닙니다. 말 그대로 연금보험이에요. 연금보험은 두 가지예요. 보증형과 미보증형. 좀 전에 설명드린 대로 10년 시점에 130% 보증을 해주는 게 보증형이고, 미보증형은 말 그대로 130% 주는 게 아니고 공시율로 계속 환급액이 늘어나는 게 미보증형이에요. 말 그대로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연금 지급액은 종신형, 20년, 100세, 기대여명 보증형이 있고요. 이런 부분들은 기본적으로 좀 전에 설명해 드렸습니다. 5년 납입 여기 있네요. 최소 10년은 거치되고 7년 납입은 8년, 10년 납입은 최소 5년은. 그래서 보험료 납입 후에 연금 지급 개시 시점까지 최소 거치기간이에요. 0세부터 연금 개시 나이 마이너스 15년, 그 70세까지. 연금 개시 시점은 45세에서 85세까지 가능한데요. 납입기간과 거치기간 플러스 합산해서 15년은 최소 거치 납입을 해야 나중에 연금을 받을 수가 있다. 이렇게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아요. 무배당이고요. 그리고 5년 납입은 가입 나이가 70세예요. 5년 납입은 최소 30만원, 7년은 20만원, 10년은 10만원. 이건 최소 금액이지 50만원, 100만원 넣어도 돼요.
한 증권의 구좌에 100만 원까지 그래서 가능하고요. 중도인출했을 때는 중도인출 금액을 더 집어넣을 수도 있어요. 국고채 수익률은 한국금융투자협회가 매일 공시하는 5년 만기 국고채권의 최종 호가 수익률을 3개월 이상 연속하여 이 계약의 최저 보증이율 이하로 하락한 경우 회사는 추가 납입 보험료 총 한도 및 그 다음에 연간 납입 한도를 축소할 수가 있습니다. 추가 납입 보험료의 납입 한도를 축소한 경우에는 회사 홈페이지에 공시를 안내할 수 있다. 해당 월까지 기본 보험료가 납입된 경우에 한하여 납입할 수가 있고요. 기본 보험료와 같이 자동이체 서비스 이용하여 추가 납입을 하는 경우에는 기본 보험료의 두 배까지 한도를 넣을 수가 있다. 중도 인출은 인출한 금액만큼 나중에 채워 넣으시면 된다. 보험료 우대에 관한 건 없고요. 그리고 선납보험료는 월 보험료의 배수로 납입해야 한다. 그리고 주계약의 선납보험료는 보험료 납입일로부터 공시일 적립하여 당해 보험료 납입 해당일까지 대체할 수 있다. 그 다음에 해지하면 해지 환급 받는 거고요. 부활하면 납입한 보험료와 연체 이자까지 내야 되겠죠. 뭐 이런 건 크게 뭐 달라진 거 없습니다. 근데 어떤 분들 사업비를 알고 싶다고. 근데 이게 뭐냐면 사업비가 많아도 해지 환급이 높은 회사가 있어요. 그리고 사업비가 낮는데 해지환급이 낮은 데가 있어요. 사업비가 많다고 무조건 해지환급률이 적거나 사업비가 적다고 해지환급이 높은 게 아니에요. 국고채 뭐 변액도 아니지만 뭐 국고채 뭐 가중치 뭐 이런 거는 안내사항이고 금융감독원에서 안내장에 약관에 다 나와 있기 이제 공시를 하라기 때문에 공시한 건데요. 솔직히 이거는 뭐 운용자산 이익률이 운용자산 수익률 마이너스 뭐 투자 지출률 이거 알 필요가 있나요? 계약자가? 그런 거 크게 있지 않습니다. 중요하게 봐야 되는 건 요 부분이에요. 많은 사람들이 전액 비과세가 되나요? 라는 질문을 많이 하는데요. 비과세 요건은 두 가지가 있어요. 단기나 종신보험일 때 총 보험료가 1억 이하와 그 다음에 저축이나 일시납입이나 혹은 인당 저축보험료 월납입 금액이 150만원 이하, 이 두 가지로 나눠지는데요. 일시납입이거나 아니면 1억 미만으로 납입할 때는 계약기간이 10년, 납입기간을 일시납 혹은 월납이 5년 미만으로 납입을 해야 되고요. 그 다음에 납입기간 플러스 거치기간이 합산해서 10년 이상 돼야 비과세를 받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총보험료 1억 이하일 때 비과세 요건이 하나가 산출이 되고요. 두 번째는 인당 저축보험료가 월 납입 보험료가요 150만원 이하면 일단 계약기간 10년이 무조건 지나야 비과세가 돼요. 그러니까 10년은 무조건 일시납입이든 뭐 1억 원 이하든 아니면 계약기간이든 10년이 넘어야 비과세가 받을 수 있다. 5년 납 해도 되고요. 뭐 7년 납 10년 납도 되고요. 똑같아야 됩니다. 그래서 기본 납입금액과 추가 납입 보험료 포함해서 총 연간 1,800만 원까지 비과세를 받을 수가 있다. 또한 기본 보험료 선납은 6개월 이내까지 가능합니다. 그래서 작년인가 재작년에 IBK 연금보험 정말 불티나게 판매했잖아요. 그때 월 저축보험료 150만원과 그 다음에 일시납 혹은 5년 미만 시에 납입금에 합산해서 233만원인가 250인가 그렇게 알고 있었는데요. 그 정도까지는 월 납입금에 납입해도 비과세 혜택을 받을 수 있다. 이렇게 알고 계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40세 여성 기준으로 제가 샘플을 말씀드릴 거고요. 5년 납, 그리고 7년, 10년 납 세 가지로 말씀드릴 거예요. 최소보험료는 50만원 했는데요. 5년 납은 최소보험료 30만원이니까 30만원 하셔도 되고, 근데 계산하기 쉽게끔 50만원 했습니다. 50만원. 그리고 40세 여성 기준으로 했고요. 그 다음에 보험기간, 연금 시점은 70세로 했어요. 요즘에 65세 연금, 국민연금을 받고 있지만 앞으로 평균 수명이 늘어남에 따라 정부에서도 70세로 계속 연금, 국민연금을 추진하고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개인연금도 70세로 제가 설정을 해놨습니다. 월 보험료 50만원씩 납입을 했고요. 자, 주계약이 이거예요. 고도 재해장애. 그래서 연금 개시 전에 피보험자가 동일한 재해로 여러 신체 부위의 장애 지급률을 더하여 합산해서 80% 이상이 되었을 때는 매월 40만원씩 36회 지급을 해준다. 그러면은 총 1440만원. 근데 80% 이상 후유장애 나오기 쉽진 않죠. 월 50만원 기준일 때 5년 납입일 때예요. 합계 원금이 얼마죠? 3천만원이에요. 쭉 3천만원 원금은 똑같습니다. 그래서 이때 해지 시에는 환급률이 42%예요. 7년째는 원금이 되게끔 설정이 돼놨어요. 10년 시점에서 5년 납입일 때 130%죠. 그래서 왼쪽은 최저 보증이율이고 현재 2025년 6월달 2.5% 공시율로 적용을 한 거예요. 그리고 내가 뭐 15년 시점에서는 최저보증이율은 점점 떨어져요. 모든 연금보험은 최저보증이율 때 연금액이 떨어집니다. 환급률이 떨어지죠. 최저보증은. 그런데 공시율을 만약에 2.5% 운영했을 때는 15년 시점에서는 137%, 그리고 20년 시점에서는 140%, 142%. 그래서 130%대 해지하고 130% 받아도 되고요. 다음은 똑같이 50만원 있을 때 40세 여성 기준일 때 7년 납입일 때 설명해 드릴게요. 연금 시점은 70세로 해놨고요. 40세부터 46세까지 월 50만원. 그리고 역시 주계약 똑같이 40만원 36회 최저 보장을 해준다. 고도장애 80% 이상일 때. 그리고 밑에 보시면 7년 납입일 때 원금이 4,200이 됐죠. 똑같이 이제 이때부터는 납입을 안 해도 되죠. 그리고 이때 7년 납입 때 100%예요. 해지환급률이. 10년 납입일 때 3년 거치해두고 10년일 때는 해지환급이 125%라고 했죠. 5년이 130%, 7년이 125%, 10년이 120%. 그래서 125%로 받을 수 있고요. 물론 연금보험이다 보니까 종신형, 확정형, 상속형 여러 가지 본인이 납입 기간과 거치기간, 연금 개시 시점에 따라 종신연금형과 확정연금형, 상속연금형이 달라진다. 이렇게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은 10년이에요.
10년일 때는 10만원씩 똑같이, 그리고 원금은 6천만원이죠. 고도 후유장애 주계약. 근데 보험료가 얼마 나가지 않아요. 근데 고지사항은 고지에도 중대질병 걸려도 웬만하면 다 가입이 됩니다. 10년에 원금이 되죠. 6천만원. 그 이후에는 보험료 안 내셔도 되고요. 10년 시점에는 해지환급률이 몇 프로예요? 역시 목돈이 필요하지 않으면 계속 환급률은 올라간다. 자, 그리고 보증형은요, 좀 전에 설명드린 대로 5년 납입일 때 50만원. 그래서 60개월이면 원금이 3천이잖아요. 원금이 3천, 그 다음에 해지환급률이 10년째 몇 프로죠? 130%. 최저보증이나 아니면은 공시율이나 다 130%예요. 이 정도 환급률은 최저보증을 해준다. 그래서 보증형이고요. 미보증형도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실까봐. 자, 똑같이 5년 납입이에요. 5년 납입 원금이 3천만원. 똑같죠? 그 다음부터 납입을 안 해도 돼요. 네, 해지환급률이 이때는 95%예요. 네, 5년. 아까 전에 최저보증은 5년에 42% 적어요. 근데 보증형은 92% 높습니다. 근데 7년 시점에서 96%예요. 거의 공시율은 100% 되겠네요. 근데 아까 보증형은 거의 100% 받는다. 그러면 10년 시점에서는 보증형은 130%라고 말씀드렸어요. 미보증형은 10년 시점에서 최저보증 이율은 98%, 그 다음에 현재 공시율은 111%. 보증형보다는 초반에 해지했을 때는 미보증형이 좀 더 유리하죠. 하지만 10년 시점에서는 보증형이 유리하다. 보증형이 130% 받으니까. 하지만 나중에 20년, 30년 되면요, 20년이 142%, 30년은 155%예요. 근데 공시율은 20년 시점에서 142, 30년 시점에서는 178%. 그래서 초장기로 연금이나 아니면은 초반에 해지할 수가 있다. 이런 거는 전혀 어려운 게 없다. 설명을 드릴 수가 있겠네요. 그래서 130% 해야 환급률도 높은 안정적인 연금보험. 기존의 종신보험보다 단기적으로도 수익률이 높고요. 나중에 연금 전환에도 매우 좋다는 거죠. 연금보험 10년차에 130% 어마무시하죠. 5년 납일 때는 5년 납, 7년 납, 10년 납인데 거의 7년의 원금이 되고 10년 시점에서 130%, 125%, 120%. 납입기간에 따라 환급률이 달라진다. 네, 오른쪽에는 보증형이에요. 7년 시점에서는 거의 보증형이랑 미보증형의 별반 차이 안 나요. 근데 10년 시점에서는 보증형은 130%, 125, 120. 근데 미보증형은 111%, 109%, 105% 되게 낮다는 거죠. 20년 시점에서도 보증형이 유리하다. 하지만 30년 이상 가면 미보증형이 좀 더 유리하다. 사망 시에는 계약자 적립금과 최저 사망 적립액 중 높은 금액으로 지급해준다고 했어요. 자, 계약자 적립액은 여기 나와있죠. 보험료 및 해지 환급금, 해약 환급금 산출 방법서에서 정한 방법에 따라 계산한다. 해약 환급금 기준으로 준다는 거죠. 계약자 적립액은. 최저 사망 적립액은 기납입 보험료라고 생각하면 돼요. 근데 10년 이상 되면 거의 해지 환급금이 높겠죠. 뭐 그래서 내가 납입한 보험료냐 아니면 해지 환급금이냐 그 둘 중에 높은 금액으로 지급을 해준다. 이렇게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어떠세요? 오늘은 정말 미친 연금보험 10년 유지 시 단기나 종신보험 123%보다 더 높은 130%까지 받을 수 있는 연금보험 좀 길게 설명해 드렸는데, 단기나 종신보험과 연금보험과 같이 장점만 이게 모아서 triple level up KB생명 연금보험 출시가 6월 2일날 되었다는 내용과 함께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입보단 사후 보상관리 초심을 잃지 않고요. 열심히 일하는 보험왕이 되도록 노력할게요. 자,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 감사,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보험왕의 최신 정보를 빠르게 확인해보세요.